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부동산 시세 확인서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부동산 시세 확인서는 특정 부동산의 시세, 즉 시장에서 인정되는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 발급받는 문서입니다. 이 문서는 주로 부동산 거래, 담보 대출, 세무신고 등을 위해 사용되며 정확한 시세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거래를 돕습니다. 시세 확인서는 통상적으로 행정사 겸 공인중개사가 발급할 수 있으며 주변 시세와 최근 거래 내역, 해당 물건의 특성 등을 기준으로 작성됩니다. 특히 최근 부동산 거래에서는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필수 자료로 꼽히는데요. 발급 시 요구되는 서류와 수수료가 있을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부동산 거래의 투명성을 위해 활용되는 만큼 발급 과정에서 허위 정보가 없는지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부동산 시세 확인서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